2분 20초 쇼츠 스크립트. 지리산 맴자리 농원 블루베리. 지리산에서 온 진짜 블루베리. 여러분, 요즘 진짜 좋은 블루베리 찾기 쉽지 않죠? 오늘은 지리산 깊은 곳, 공기 맑고 물 좋은 청정지역에서 자란 맴자리 농원 블루베리를 소개해드릴게요. 지리산 맴자리 농원은 왜 특별할까? 농장 전경 수확 장면. 맴자리 농원은 화학처리 채소와 자연 그대로 자란 건강한 블루베리만을 농장 직거래로 판매하고 있어요. 즉 중간 과정 없이 바로 농장에서 집으로. 그래서 신선한 맛, 영양 모두 최고입니다. 블루베리가 몸에 좋다고 하는 이유 과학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블루베리 클로즈업 안토시아닌 강조. 첫 번째, 강력한 항산화 작용. 블루베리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이 세포 노화를 막고 면역력을 올리고 염증도 줄여줘요. 두 번째, 눈 건강 개선. 안토시아닌이 망막 혈류를 정상화해서 시력 저하 예방, 피로한 눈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스마트폰, PC 많이 쓰는 우리에게 딱이죠. 세 번째, 심혈관 건강. 블루베리는 LDL, 그러니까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관을 탄탄하게 만들어 동맥경화 고혈압 예방에도 도움을 줘요. 네 번째, 뇌 기능 향상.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 손상을 막아 기억력 개선, 집중력 향상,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항염·항암 효과. 폴리페놀과 비타민C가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아 암 예방 식품으로도 주목받고 있어요. 여섯 번째, 혈당 조절. 블루베리는 GI 지수가 낮아서 혈당 급상승을 막는 데 도움이 되고 항산화 성분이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는 데도 긍정적입니다. 맴자리 농원 블루베리를 추천하는 이유. 농부님 웃으며 수확하는 장면. 지리산의 깨끗한 환경에서 자란 만큼 향이 진하고 당도 좋고 식감도 탱글탱글. 아, 이게 바로 자연의 맛이구나 하고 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주문 and 방문 안내. 더 자세히 보고 싶으시다면 블로그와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블로그 COMCHAM 9356 네이버 플레이스 MIFLJVWI. 문의전화 010-9984-8838 문자로 먼저 문의해주세요. 농장 위치 경남 함양군 수동면 하교리 495. 카카오티맵 링크 SM OK114 KRMAPGOLDFFB. 블루베리 한 움큼 클로즈업. 지리산의 청정함을 한 알 한 알에 담았습니다. 맴자리 농원 블루베리로 여러분의 건강 오늘부터 챙겨보세요. 맴자리 농원 건강은 자연에서 온다.